두레학교 학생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오늘 계속해서 헤겔의 관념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헤겔의 관념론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지 않은 그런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돕고자 선생님이 개념 강의를 좀 올려놓으려고 해요. 그래서 탐구일지를 보실 때는 여러분들이 탐구일지를 작성할 때 오늘 선생님과 함께 보는 동영상 강의를 중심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 동영상 강의를 보고 나면 아마 여러분들에게 질문이 막 이제 떠오르게 될 거예요. 이 떠오르는 질문을 중심으로 탐구일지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탐구일지를 작성해서 오시면 그 다음 수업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내놓은 질문들을 가지고 선생님이 수업을 다시 끌어나가면서 헤겔에 대해서 보다 더 자세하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본 헤겔의 관념론에 대해서는 크게 이제 목차를 살펴보게 될 텐데요. 첫 번째는 우리 이 헤겔의 맨 앞부분에 나오는 문장이죠. 칸트 이전의 철학은 칸트에게로 흘러들어 독일 관념론이라는 호수에 고여있다가 헤겔에게로 흘러나가 이후 모든 사상의 원천이 되었다라는 이런 문장. 그러면은 과연 헤겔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칸트를 이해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칸트와 헤겔의 공통점과 차이점은 과연 무엇인가, 이 얘기를 할 거고요. 두 번째는 헤겔, 그럼 역시 변증법입니다. 우리 헤겔의 변증법에 대해서는 이 역사와 사조라는 수업을 처음 시작하면서 한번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는 수준으로 정리를 하려고 하고요. 마지막, 헤겔에서 굉장히 중요한 명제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역사는 세계 정신. 우리 기하에게 이 독일어를 읽어달라고 했더니 Weltgeist라고 정확하게 읽어주더라고요. Welt는 세계라는 뜻이고 Geist는 사상, 정신이라는 뜻이라고 하더군요. 네, 역사는 이 Weltgeist, 세계 정신의 자기 실현 과정이다라고 헤겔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연 이것이 무슨 뜻일까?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개의 명제, 칸트 이전의 철학은 그래서 모든 사상의 원천이 되었다라는 첫 번째 명제, 그리고 정, 반, 합, 마지막으로 역사는 세계 정신의 자기 실현 과정이다라는 이 명제들을 중심으로 함께 헤겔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칸트와 헤겔을 우리가 살펴볼 텐데요. 먼저 칸트와 헤겔의 공통점, 정말 간단합니다. 칸트 헤겔의 정말 간단한 공통점, 바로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했느냐? 인간의 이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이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였다. 인간의 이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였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칸트에게 있어서도 그렇고 헤겔에게 있어서도 그렇고 이 이성은 결국 인간이 살아가야 할, 인간이 나아가야 할 지향점, 목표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도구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칸트에게 있어서도 인간은 선하게 살아야 되죠. 그런데 그 선하게 살 수 있는 방법, 정말 무엇이 선한가 무엇이 악한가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은 무엇을 동원해야 할 수 있어요? 바로 이성을 동원해야 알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칸트에게 있어서 이 이성 굉장히 중요한데 헤겔에게 있어서도 이 이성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나 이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에서 칸트와 헤겔이 결정적으로 차이가 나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칸트는 개인의 도덕성 차원에서 이 이성의 그 능력을 적용을 했다면 헤겔은 좀 더 범위를 확장시켜요. 그래서 역사적, 사회적 차원에서 이성의 작용을 설명을 하려고 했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사실 헤겔은 칸트로부터 흘러나온 그 관념론을 개인의 차원에서 머무르게 하지 않고 역사적인 어떤 흐름으로 확장시켰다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철학자라고 평가가 돼요. 그래서 헤겔을 역사 철학의 선구자 또는 역사 철학의 출발점이라고 이야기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철학에 있어서 역사가 가지는 의미를 굉장히 중요하게 설명한 학자가 바로 헤겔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처음에 역사와 사조라는 이 과목을 처음 이야기했을 때 변증법이라는 방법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헤겔이 이 역사를 바라보는 방식이었거든요. 자, 우리 헤겔의 변증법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헤겔의 변증법을 생각하기 위해서 이 명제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역사는 발전한다. 역사는 발전한다. 자, 선생님이 발전이라는 말에 작은 따옴표를 쳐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발전이라는 말 자체에 이미 뭔가 가치가 들어가 있어요. 더 좋은 것, 더 나은 것. 그렇죠? 예, 그래서 더 좋은 쪽으로 가는 것, 더 나은 쪽으로 가는 것이 발전이지, 보다 안 좋은 쪽, 보다 못한 쪽, 이런 거 가는 발전이라고 표현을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역사, 헤겔에 있어서 역사는 항상 발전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역사가 발전하는 방식은 어떤 방식으로 되느냐? 바로 우리가 올해 초에 이 역사사조라는 수업을 처음 시작하면서 봤던 바로 정, 반, 합의 과정을 통해서 역사가 발전하더라. 그럼 이제 테제, 안티테제, 진테제, 이거 독일어예요. Dis 아니에요. 예, 테제, 안티테제, 진테제. 이제 여러분들 다시 생각이 나셔야 돼요. 그래서 역사가 어떤 방식으로 발전하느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책을 읽다 보면 즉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즉자. 도대체 즉자가 뭐지? 즉자 이거 어려운 단어인데, 자, 여기서 어려운 단어가 나왔으면 지금 여러분들이 인터넷 다른 창을 띄우셔서 네이버 백과사전이나 또는 두산 백과사전을 들어가셔서 즉자를 찾아보세요. 네이버 백과사전을 들어가셔도 즉자라는 개념을 두산 백과사전에서 가져온 그런 개념이 있을 겁니다. 자, 그 개념 맨 위에 두 줄, 맨 위에 두 줄을 그대로 읽어보시고 그대로 선생님이 지금 여기다 질문을 달아놓을 테니까 여기에 답으로 써놓으시고 나서 한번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잘 읽어보셨나요? 자, 즉자의 개념이 뭐죠? 예, 그래요. 바로 우리가 헤겔의 변증법에서 봤던 이 정, 테제라는 개념을 바로 즉자라는 개념으로 헤겔은 설명했어요. 다시 말하면, 자, 칸트에게 있어서 우리가 사물을 인식할 때 또는 현상을 이해할 때 도구가 사용되는 능력 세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감성, 두 번째 오성, 세 번째 이성이었어요. 그런데 즉자는 어디까지 사용해서 얻어질 수 있는 게 즉자냐면 바로 오성까지 이용해서 얻어질 수 있는 게 즉자예요. 현실이 있어요. 현실이 있으면 그 현실에 대해서 아, 이거는 펜이야. 어? 이건 칠판이야. 어? 이건 동호 선생님이야. 라고 딱 오성을 동원해서 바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 이게 즉자죠. 근데 이 즉자에서 중요한 전제는 뭐냐면 여기는 이건 완전히 옳은 거예요. 비판할 수가 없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들을 상대로 동영상 강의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으니까 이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 이게 즉자예요. 그 즉자는 내가 눈으로 보고 있는 감성과 그리고 귀로 듣고 있는 감성과 또 아, 이 상황을 해석하는 오성을 통해서 딱 아, 이건 진짜구나 라고 받아들이는 여기까지가 즉자인데, 자, 여기서 이제 반으로 넘어가요. 반. 그래서 철학의 단계, 여기서 이제 철학의 단계, 이게 그 헤겔 말하는 철학의 단계가 나오는데 바로 논리학이 나옵니다. 논리학. 헤겔의 논리학은 진짜 테제가 뭐냐? 테제가 뭐냐? 그럼 테제가 무엇인가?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것이 진짜인가를 검증하기 위해서 반드시 뭐가 나와야 되냐면 우리의 머릿속에서 안티테제를 생각해내야 돼요. 이것에 대한 안티테제가 과연 없는가? 안티테제가 전혀 없이 이건 정말 진짜인가? 다시 말해서 헤겔은 역사가 발전하는 방식은 눈에 보이는 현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인간의 이성을 동원해서 무엇이 과연 진짜인가를 생각하고 그것을 지금 보이는 현상과 정말 이것에 반하는 그 무엇을 합쳐서 진테제를 뽑아냈을 때 바로 역사가 발전한다. 그러면 여기서 헤겔이 말하는 논리학은 그럼 진짜 테제가 뭐냐?
테제가 뭐냐? 테제가 안티테제를 만나서 진테제가 되고 그것이 다시 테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논리학은 이렇게 테제가 안티테제, 진테제, 다시 안티테제, 진테제를 만나서 최종적으로 하는데 그게 뭐냐? 이걸 찾아가는 데 쓰이는 바로 학문이 바로 논리학인 거예요. 두 번째는 이거 조금 어려운 말입니다. 여러분들 책에도 나와있죠? 정신이 어떻게 외화, 밖으로 드러나게 되었는가? 여기서 중요한 개념은 정신이 정신. 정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헤겔에게 있어서 이 정신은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지닌 그 무엇이에요. 가장 최종적 가치를 지닌 그 무엇이 어떻게 밖으로 드러났는가? 예를 들어 봅시다. 저 나무는 어떻게 저렇게 서 있는가? 저 산은 어떻게 저렇게 서 있는가? 저것이 어떻게 정신이 드러내는 방식이 되었는가? 이런 것들을 논하는 것이 바로 자연철학이지요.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제 이 정신은 진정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꾸준히 연구해 나가는 걸 정신철학이라고 이야기해요. 이 부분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 강의 초반에 헤겔은 역사 철학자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정말 이제 이 부분부터 정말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봐야 되는데 바로 마지막으로 헤겔의 역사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겔의 역사관에서 살펴봐야 할 첫 번째 개념 바로 Weltgeist, 세계 정신이라는 것이죠. 이 세계 정신은 세계 역사 속에 자기를 전개하고 실현해 나가는 일종의 신적인 이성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머리에서 나온 이성이 아니고 최종적으로 정말 자기가 딱 있어, 존재해. 그러고서 인간의 모든 역사를 내가 그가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나가. 이게 바로 신적 이성이에요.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거는 헤겔은 기독교인이었어요. 루터교 신자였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세계 정신을 이야기했을 때 아마 선생님은 헤겔이 하나님을 염두에 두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 헤겔 당시의 시대가 특히 이제 헤겔은 독일 사람이잖아요. 독일은 여전히 통일된 국가를 갖추지 못하고 굉장히 작은 나라로 쪼개져 있었단 말이에요. 우리 지난 강의 때 들었던 자유주의와 민족주의의 발전, 이 강의를 떠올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책에 나오지만 나폴레옹이 이제 베를린으로 다 입성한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죠? 나는 말을 타고 오는 세계 정신을 본다. 그럼 뭐예요? 세계 정신이 나폴레옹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지금 이 독일 땅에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폴레옹이 가지고 온 그 정신이 뭐였어요? 예, 우리가 프랑스 대혁명에서 봤지만 자유, 평등, 박애 요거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폴레옹이 독일에 오면서 아, 이 독일 땅에도 드디어 자유, 평등, 박애라고 이런 놀라운 이 정신이 바로 구현이 되는 거야 라고 이제 이 헤겔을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역사는 반드시 신적 이성이 추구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된다.
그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제 두 번째, 그 헤겔의 두 번째 챕터의 제목이 뭐였어요? 모든 개인은 세계 정신의 꼭두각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역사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존재해요. 그 중에는 정말 탁월한 지성, 탁월한 이성, 탁월한 비전을 가지고 이 역사를 이끌어 나가는 영웅들도 있지만 그 밖에 수많은 뭐 장사미사들, 수많은 이름 없는 사람들도 있어요. 때로는 역사에 통해서 수많은 비난받는 사람, 뭐 예를 들면 대표로 가룟 유다 같은 사람, 뭐 이런 사람들도 있겠죠. 그런데 영웅이든 소인배든 배신자든 어떤 사람이든 결국 역사는 세계 정신이 자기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게 된다. 이게 헤겔이 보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헤겔은 역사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인 거죠. 세계 정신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역사가 흘러가는 것, 지금 당장 굉장히 부조리한 일이 일어나요. 불합리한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역사적 사건이 바로 그 순간을 지배하는 세계 정신에 완벽하게 합치한다. 이게 바로 헤겔의 사상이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헤겔은 아주 정말 세계의 정신에 대한 명확한 신뢰를 가지고 역사는 이렇게 발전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참고로 말하자면 헤겔은 그때 당시 헤겔 자신이 살았던 독일이야말로 이 세계 정신이 가장 완벽하게 구현된 시대라고 봤어요. 그래서 더 이상 역사의 발전은 없다라고 말했다가 수많은 철학자들의 공격을 받기도 합니다. 그만큼 자기 사상 또는 자기가 살고 있었던 독일이라는 땅에 대한 그런 자부심이 굉장히 강했던 사람이기도 하지요. 자, 여기까지 선생님이 헤겔을 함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선생님의 설명을 바탕으로 문제도 풀고 그리고 책을 다시 한번 읽고 정리하면서 탐구일지를 쓰고 또 여러분들 안에 올라오는 질문들도 함께 정리를 해줘서 수업 시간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